네, 보통 임신 중에 치질 증상이 발생하면 대개 좌욕이나 연고 그리고 식이섬유 등을 통해서 보존적 치료를 먼저 시행하게 되고요. 출산 후에 산욕기라고 보통 육 주 정도 지나서 어, 몸이 회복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. 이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도 남아있는 치핵들이 있다면 그때 어, 내원하셔서 수술적 치료를 고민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수유하시는 거랑은 수술하고는 큰 상관은 없는데요. 약물 복용이나 내지는 음, 다른 처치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수유 여부는 꼭 말씀을 해주시는 게 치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제 수면 마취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당연히 종류에 따라서 수유를 좀 중단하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는 있고요. 먹는 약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수유하신다고 하시면 약을 좀 조절해서 드리는 경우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.